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이십육 절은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는 허영에 들뜨거나 서로 노엽게 하거나 질투하거나 하지 않도록 합시다. 아멘. 인간의 역사 속에서 보면 수많은 공동체들이 있었습니다. 공동체라고 하면 뭐 작은 단위로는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뭐 형제 자매들이 될 수도 있고 교회 공동체도 그 중에 하나죠. 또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그 공동체들이 있습니다. 뭐 유명한 공동체도 있고요. 근데 역사적으로 보면 이 공동체들이 어, 부흥하고 성장했던 시기가 있고 또 쇠퇴해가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어, 무너져서 역사적으로 이렇게 사라졌던 공동체도 많이 있죠. 어, 총회에서 하는 그 교육이나 이런 데 가보면 어, 거기에도 이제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 오시는데 그 작은 교회 목사님들 위로하시는 말씀인지 모르겠지만 교회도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막 부흥 성장한 때가 있으면 어, 쇠퇴하던 시기가 있고 어, 그런 시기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이 바로 그 쇠퇴의 시기다. 그러면서 어, 목사님들을 많이 위로합니다. 왜냐면 애쓰는데도 잘 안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능력이 없다거나 또는 여러분이 뭔가를 잘못했거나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시기 시기들이 있고 그 시기마다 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거죠. 부흥의 시기 때는 목사님들이 열심히 목회하시면서 이렇게 교회를 성장시키는데 쇠퇴의 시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 그 예전에 한국교회가 막 부흥 성장하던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대까지 와 지금 현재 목회하는 목사님들의 목회는 다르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겁니다. 어찌됐건 교회도 부흥과 쇠퇴의 시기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수많은 공동체가 그렇게 사라지고 없어지고 그랬는데 교회 공동체는 여전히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것이 사실 은혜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일이죠. 큰 위기도 있었고 수많은 잘못, 죄악 속에 교회가 있었던 때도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교회는 교회되기 위하여 작든 크든 또는 도시에 있든 저 시골에 있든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죠. 근데 초대교회에 있어서 가장 큰 위기는 신학적인 논쟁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고백하는 사도신경도 처음부터 제자들이 이렇게 딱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고 경험이 쌓이고 여러 가지 사건들 속에서 수많은 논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고백하고 예수를 고백하고 성령을 고백하는 그 고백들이 총합이 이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형태로 나타난 거죠. 그 중에 교회를 가장 위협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영지주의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영지주의. 이 영지주의는 기독교의 이단시 되었지만 하나의 분파죠. 그러니까 이 영지주의는 복음과 헬레니즘이 혼합되어진 겁니다. 우리도 예를 들면 복음 속에 여러 가지 세상적 가치들, 뭐 이데올로기들 이런 것들이 결합되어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지주의도 헬레니즘과 복음이 혼합되고 결합되어진 거예요. 근데 헬레니즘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은 어떤 세계관이냐? 이분법적, 이원론적인 세계관입니다. 다시 말하면 육적인 세계관이 있어요. 보이는 세계관, 가시적 세계관이죠. 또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세계관, 불가시한 세계관이에요. 그런 두 가지 세계가 있는데 이 세계가 대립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육적인 세계관은, 육적인 세계는 어떤 세계냐? 이거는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부정, 더러운, 악한 세계라고 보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관은 그거에 반대하니까 선한 세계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영적인 세계는 정결한, 깨끗한 세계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영원하고 근원적이고 본질적인 세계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복음과 딱 결합이 되어지면서 어떻게 되느냐? 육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다. 악한 세계니까. 그리고 영은 하나님 기뻐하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읽는 신약성경, 구약성경은 그게 특별히 없는데 이 신약성경은 이 헬레니즘의 영향을 받거든요. 그러면서 이 성경이 형성되는 과정 속에서 영, 육을 구분하는 세계관들이 자꾸 생깁니다. 그래서 육은 악한 것, 영은 선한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것이 끊임없는 오해 속에 현재까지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에서도 그렇지 않나요? 음. 육적인 것은 뭔지 왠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되게 많죠. 그리고 그것을 육적인 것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설교를 통해서, 성경 공부를 통해서 소위 말해 인간의 잘못은 육적인 것이고 인간의 선한 것, 깨끗한 것은 영적인 것이다, 이렇게 본단 말이죠. 근데 이러한 영지주의가 갖고 있는 문제가 어떤 문제냐? 이 영지주의 사람들은 성육신을 부정합니다. 성육신. 성육신이 뭐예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분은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생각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사람의 모양, 사람의 모양, 사람의 몸으로 나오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었다. 이것이 소위 말하는 성육신 사건입니다. 그런데 영지주의 입장에서 보면 육체는 악한 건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 악한 것으로 둘러싸여서 오겠느냐? 네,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육체를 가졌다고 하는 것을 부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사역하는 것은 그냥 인간의 어떤 그 눈으로 보는 거지 인간이 갖고 있는 육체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부활도 부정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온전한 몸으로 부활했다고 믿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믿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긴 부활했는데 그때 몸은 우리 인간과 같은 몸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자기의 못자국을, 창자국을 다 보여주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영지주의는 복음이 아닌 것이죠. 복음이라고 포장되어져 있지만 복음이 아닌 거예요. 가장 중요한 핵심, 성육신과 몸의 부활을 믿지 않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들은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금욕주의예요. 몸은 썩어질 것이고 없어질 것이고 부정한 것이고 악한 것이니까 몸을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먹지도 않고 기뻐하는 것도 안 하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인간이 즐겨야 될 것들을 하나도 안 하는 거예요. 극단적인 금욕주의에 들어갑니다. 또 하나는 아이러니하게도 그와 반대로 가는 거예요. 쾌락주의에 빠집니다. 인간의 몸은 아무것도 아니야. 인간의 몸으로 죄를 짓는 거는 평가가 되지 않아. 그거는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는 영으로만 깨끗하면 돼. 영적으로만 선하면 돼. 이런 식의 사고를 가지고 쾌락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내가 몸으로 죄를 짓는 건 죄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아주 극단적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은 어떻게 몸을 이해하고 있었을까요? 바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우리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는 이 각 몸의 지체라는 거예요.
몸을 부정하게 보고 악한 것으로 본다면 어떻게 우리를 몸을 그리스도의 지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는 성령의 전이라고 봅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임하는, 거기에 깃드는 그러한 전이다. 그릇과 같다. 그러니까 바울은 우리의 몸이 악한 것이 아니고 또는 더러운 것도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은 자기가 했던 신비로운 경험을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도 소위 말하는 육체 이탈의 경험을 했다고 고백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낙원으로 끌려 올라간 것을 알고 있다. 몸으로 이렇게 했는지 몸을 떠나서 그렇게 했는지 내가 이해하지 못하니까 몸을 떠나 있었는지 붙어 있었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아주 신비로운 경험을 했다는 거죠. 아주 영적인 경험을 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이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한 영적인 것이 깨끗하고 영적인 것이 선한 것이고 영적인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고 하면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해야 될 텐데 바울은 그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오히려 자신의 연약함입니다. 바울에게는 육체적인 가시가 있었다고 고백하잖아요. 그것은 이제 질병과 관련된 것들인데 바울은 그것을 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세 번이나 기도했다고 말해요. 그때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내 은혜가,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오히려 커진다는 거예요. 온전하여진다는 거예요. 바울은 우리가 왜 육체를 가진 존재로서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여기서 깨달은 것 같아요. 육체는 악한 것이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거나 또는 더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육체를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한계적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우리는 태어나면서 죽음을 향하여 가듯이, 나이가 들면 우리의 육체가 낡아지듯이, 세월이 지나면 우리의 육체가 사라지듯이, 돈이 많은 사람이나 세상적으로 힘이 있는 사람이거나 많이 배운 사람이나 적게 배운 사람이나 한계적 존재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뭐 팔십이 되면 뭐 똑똑한 사람이나 뭐 어리석은 사람이나 차이가 없다고 뭐 그런 표현을 하죠.
우리가 육체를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몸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한계적 존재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불완전한 존재로 살아간다는 거죠. 아무리 학력이 높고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지고 경험이 많이 한다 할지라도 완전한 존재로 살아갈 수 없다. 몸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우리가 몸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로 느껴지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도 그래서 육체 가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그 몸이 얼마나 한탄스럽겠어요. 바울도 고백합니다. 내가 몸을 떠나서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고백할 정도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계적 존재로, 불완전한 존재로 몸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로 있기 때문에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처럼 약한 데서 오히려 온전해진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불완전한 존재로 또는 한계적 존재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죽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끔 영화에서 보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사람, 불멸의 존재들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생명이라고 하는 거, 그런 사람들의 시간이라고 하는 거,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차피 죽으면 또 뭐 살아날 텐데. 한계적 존재만이 느낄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죽음이 있기 때문에 생명의 귀중함을 경험하는 것처럼 우리가 한계적 존재로, 불완전한 존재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경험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말하는 몸입니다. 몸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존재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는가? 첫 번째로 바울은 우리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우리가 몸으로 살아가는데 이 몸의 한계적 존재로 또 불완전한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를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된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요 한계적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건 머리로 생각하지만 그것을 인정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상대방이 만약에 어, 말을 했는데 틀렸어.
그러면 그걸 고치 그냥 막 어, 설득하려고 하고 나의 옳음을 증명하려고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 뒤에 있는 것은 내가 옳다고 하는 거거든요. 내가 와, 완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물론 말해줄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지적하거나 또는 이야기해 줄 수는 있죠. 그러나 그 이면에 내가 완전한 존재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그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남의 아내를 탐했고 또 그 남편을 전쟁터에 보내 죽였습니다. 한계적 존재고 불완전한 존재죠. 근데 바울이, 다윗이 훌륭한 것은 나단 선지자가 왔을 때 그가 자신의 자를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것이 십자가에 자신을 못 박는 것이죠. 베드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절대로 배신하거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고 얘기했지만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가고 두려움 속에 숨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가 성령의 경험을 한 이후에 그는 자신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거예요. 자신이 얼마나 자만했는지 교만했는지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육체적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가로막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가로막아요. 내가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불완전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만 끊임없이 내 안에 올라오는 나의 자존심과 내가 육체적 존재이기 때문에 갖는 수많은 감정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성령의 인도하심을 가로막는 것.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허영에 들뜨거나 서로 노엽게 하거나 질투하거나 하지 않도록 합시다. 여기 보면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허영입니다. 허영. 헛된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계신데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있느냐. 열두 명이 있으니까 무슨 서열을 나누듯이 누가 예수님께 사랑받느냐, 이런 것을 가지고 논쟁을 했단 말이죠. 예수님 보시기 얼마나 한심했을까. 그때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들 중에 섬기는 자가 으뜸된 사람이다. 섬기는 자.
제자들이 헛된 영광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이 영광 받으실 때 좌편에 우편에 앉아, 앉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이것이 제자들 뿐이겠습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지는 수많은 유혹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사회적인 지위, 사회적인 명성, 뭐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죠. 뭐 저희 나무교회는 없겠지만 누가 목사님의 총애를 받고 있느냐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요. 헛된 영광을 쫓는 거예요. 수많은 이들이 이 헛된 영광을 쫓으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 간증의 현장 속에 간증을 듣다가도 보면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데 잘 보면 자기 자랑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물론 그것은 그렇게 듣는 나에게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는 그러한 유혹 속에 늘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자랑을 하나님의 은혜로 포장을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이야기해요. 아유, 우리, 우리 애들이 참 교회를 열심히 나와, 나왔더니 일 등 하잖아. 뭐 이런 이야기들. 또는 뭐 어떻게 했더니 헌금을 많이 했더니 우리 사업이 이랬잖아. 뭐 이런 얘기들. 헛된 영광을 쫓는 사람들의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죠. 그런 이야기를 할 때 자녀 때문에 아파하고 고생하는 이들의 아픔을 이해한다든지 또는 경제적으로 어려움당한 이들, 육체적으로 어려움당한 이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을 어떻게 보듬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조심해야 됩니다. 간증의 현장 속에서 뭐 목사님들도 다를 바 없습니다. 뭐 부흥회나 이런 데 가보면 이 헛된 영광에 쫓는 듯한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 헛된 영광을 쫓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싸울 수밖에. 다툼이 일어납니다. 다툼. 성령을 쫓는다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유익을 쫓는 신앙의 패턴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그러다 보면 싸움이 일어납니다. 교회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싸움들이 그러한 것들이죠. 세상에서 벌어지는 싸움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더 잘났는지, 누가 더 많이 가졌는지, 누가 일 등인지, 누가 강한지, 누가 능력이 많은지. 우리 싸움의 본질은 늘 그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럼 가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누구에게 주도권이 있느냐? 엄마에게 있느냐, 아빠에게 있느냐에 따라서 자녀들의 태도도 달라지고. 아이들은 다 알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는 수많은 사건의 현장 속에서, 공동체 속에서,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싸움은 그런 헛된 영광을 쫓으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 갈등. 이것이 성령을 쫓는 우리로 하여금 방해하게 만듭니다. 헛된 영광으로 시작되어진 것이 싸움으로 결국 질투와 시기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질투라고 하는 말 속에는요, 열정이라고 하는 내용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열정이 있어야 질투하는 거예요. 의욕이 넘치는 사람들이 보면 질투합니다. 근데 이 열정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좋은 에너지 아니겠습니까? 내가 무엇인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질투와 시기는 그 열정이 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으로부터 시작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신앙 믿음이 더 커져야지 이렇게 시작되어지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질투와 시기는 나로부터 시작되지 않고 상대방과 비교하는 가운데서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생명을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를 밟고 일어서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사건과 믿음의 현장 속에서도 이 질투와 시기는 똑같이 일어납니다. 때로는 교회에서 봉사도 막 전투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 더, 조금 더. 그것이 때로는 교회를 성장시키기도 하고 또 그런 질투와 시기심을 이용해가지고 뭔가 만들어 보려고 하는 의도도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하지 않죠. 성령을 쫓는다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나의 이익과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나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고백하신 것처럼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것. 그럴 때 우리는 싸움이 아니라 평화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상대방을 짓밟고 내가 올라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떻게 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날 영지주의가 복음과 헬레니즘이 혼합되어진 것처럼 오늘날 복음과 자본주의의 욕망이 결합되어져서 왜곡되어진 복음, 변질되어진 복음, 오염되어진 복음들이 교회 안에 존재합니다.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한 왜곡되어지고 오염되어진 복음들이 진리인 것 마냥 선언되어지고 그것을 자신의 중심에 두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이것을 잘 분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한계적 존재로, 불완전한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인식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쫓는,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우리의 몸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다, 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더불어 함께 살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는 존재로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아니 기독교 역사에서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많은 생명들을 죽였습니까? 얼마나 많은 땅들을 식민지화했습니까? 착취하고 그리고 그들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던 일입니다. 허영과 싸움과 질투와 시기 속에 복음이 그렇게 왔어요. 어떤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하죠. 왜 유럽이 잘 사냐? 왜 미국이 잘 사냐? 하나님을 잘 믿었기 때문이다. 거짓말입니다. 다른 나라를 식민지화하고 그들의 자원을 뺏고 그들을 노예로 부렸기 때문에 잘 사는 겁니다. 그것은 복음이 아니죠. 복음이 왜곡되어진 겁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분별하고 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복음과 이 세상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잘못된 복음으로 우리의 삶이 마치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속으로는 다 썩어가는, 그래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이야기한 것처럼 회칠한 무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어쩌면 우리는 그것을 지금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 육체의 삶을 이겨내고 그 너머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몸으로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허영과 싸움과 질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평화와 함께 걸어가는 공감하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의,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그리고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